그거는 뭐 중요한 건 아닙니다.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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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촬영하신 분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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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현장에서, 그래요. 뭐, 그러죠. 뭐, 그러면은, 예. 장소가 정해졌으니까, 예, 그래요. 예. 뭐, 그래요. 그 다음에, 음, 음. 아니, 착각은 아니고, 그, 날씨가 맑은 날 있죠? 날씨가 아주 맑은 날은 정면에서 내 쪽으로 오는 항공기가 전조등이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. 근데 이제 여기 이렇게 정면으로 오다가 방향을 틀거든. 방향을 틀면서 번쩍번쩍 깜빡 깜빡이면서 날아가요. 예, 그게 이제 항공기의 특성인데 이거는 보니까는 그 오다가 그게 꺾여서 번쩍번쩍이는 거가 찍혔는지 안 찍혔는지는 모르겠지만, 예, 이것만 봤을 때는 이게 뭐 50대 50 항공기 전조등일 수도 있다. 음, 음, 음. 그러니까 이거는요, 내가 현장에 가보면 알아요. 만약에 저게 항공기면은 지금 요거가 찍힌 위치 있죠. 요거가 찍힌 요 위치에 계속해서 시간, 몇 분, 몇십 분 간격으로 저런 불빛이 계속 나타나야 되거든. 그건 항공기야. 항공기가 정면으로 오는 거가 한 3분 정도 저렇게 보일 수가 있어요. 음.
근데 이제 동영상 촬영하신 분이 뭐 없어졌다고 그러니까 없어지는 건 항공기가 아니거든요. 음, 음. 근데 뭐 일단은 내가 뭐 내 자랑하는 건 아니고 저게 뭐 항공기든 UFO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저기 가서 호출하면 100% 나타난다. 그게 중요해요. 그 걱정하지 말라 그래요. 음. 네. 아니 근데 그 혹시 내 여기 머리 안 잘려요 지금? 아, 잘려도 괜찮아요? 그래요. 예, 예. 미팅하는 거구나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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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그러면 그리고요 이제 좋아요. 그럼 저기서 가서 한번 호출을 해보겠습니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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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근데 그 밑에 태양 밑에 무슨 구조물은 뭐 하는데요? 태양 가운데 태양 밑에 무슨 로켓처럼 삐죽 솟은 구조물들 보이잖아요. 이게 무슨 굴뚝이냐고 물어서 여기가 뭐 공장인지 아니면 무슨 발전소인지 물어봐 주세요. 어? 잠깐만. 그 화면 확대해 보세요. 화면으로 잠깐 확대해 보세요. 화면. 아까 그 굴뚝. 굴뚝 확대. 왼쪽, 왼쪽. 왼쪽에 왼쪽 건물, 굴뚝, 왼쪽 건물, 왼쪽 건물 옥상. 아, 요거. 굴뚝 바로 옆에. 오른쪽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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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요쪽, 요쪽, 요쪽. 아니, 반대쪽, 반대쪽. 반대쪽.
요 옆에. 요 옆에 바로. 그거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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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저거 레이더 같은데? 레이더 아닌가? 레이더, 레이더. 레이더, 레이더. 레이더. 군사기지 레이더. 그거 아닌가? 예. 군사기지 레이더 아니야, 저거? 응. 응, 응, 응. 일본이나 대한민국이나 똑같네. 예, 똑같아. 내가 보기에 그 레이더 같은데요. 레이더가 맞아. 근데 군사시설은 또 지도에 안 나올 수가 있어요. 비밀이라. 그 내가 뭐 레이더 맞는 것 같은데. 뭐, 모른데요? 응, 응. 아, 한계가 있어. 근데, 음, 근데 내가 아까 그 영상을 봤는데, 그거가 내가 봤을 땐 레이더 같아요. 레이더. 그러면 레이더라면은 저기서 나타날 가능성이 큰 거야. 음, 음. 그러면은 내가, 모른대요? 음, 음. 어, 내가 봤을 땐 100%야. 아, 100%고, 내가 봤을 땐 저거 뭐 군 무슨 레이더고, 그러면 여기는 뭐 내가 가면은 100% 뜬다고 전해주셔. 오케이. 그리고, 음. 아, 근데 강이 있네. 강이 있네. 그게 강인가요? 아, 강에도 떠, UFO가. 강가. 음, 음. 분위기가, 이 영상을 봤는데요. 분위기가 나타날 분위기예요.
자, 그 다음에 뭐래요? 음, 음, 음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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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영기 씨. 음. 어, 그래요. 오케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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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좋아요. 따봉이라고 그러세요. 따봉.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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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촬영한 사람은 관계가 없고요. 근데 이제 UFO는 되게 나타났던데 또 나타나요. 왜냐면 그 주변에 나타날 만한 그 UFO가 좋아할 만한 장소들이 있는 건데, 아까 그 동영상으로 봤을 때는 분위기도 그렇고, 그 뒤에 있는 그 건물들이 내가 보기엔 그 범상치가 않는 건물들이에요. 거기다가 내가 가기 때문에 100%, 99%가 아니고 100% 또, 장소적으로는 느낌이 옵니다. 음.
음. 이번에 또 갔는데 나타나면 또 대박 칠 겁니다. 음, 예. 음. 자, 그래요. 그 다음에, 음, 예, 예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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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 아, 응. 어, 어. 그, 그런 건 없는데, 아무래도 이제 내가 가야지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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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도전해보는 거? 다른 지방도 간다고요? 그 뭐 도전해본다는 게, 도전해본다는 게, 뭐, 뭐 거기도 간다는 얘기예요? 아니면은 그냥, 아, 마음으로. 오케이, 오케이. 텔레파시, 텔레파시. 어, 텔레파시. 오케이. 오케이. 음.
응, 응, 응. 아, 근데 이거 내가 봤을 때 스태프들은 몰라, 아무것도 몰라. 하늘에 뭐 떠도 몰라. 판단을 못해요. 내가 육안으로 확인해야 100%인데, 일단은 뭐 공중에 뜬 건 무조건 다 찍는 거지 뭐. 장소. 자, 장소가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지만 거의 다 군사시설 주변에 많이 떠요. 뭐